여기는 라민이 이식했는 유칼립투스입니다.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야, 세 포기가 지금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어요. 야, <laughs> 야, 우리 저 맹겐보이에 그 모르라는 이 유칼립투스 전문가가 있는데, 어, 그 모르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살리는데, 아, 라민은 이게 계열 받아가지고 이게 물도 안 주고 <laughs> 라민이 부지런한데 식물 키울 때는 부지런하지 않아요. <laughs> 아, 그래도 이 세 포기 살아남은 게 기적이다, 기적. 그리고 옆에는, 와, 이거 제가 가지를 심었는데요. 이야, 잎을 한번 보세요, 잎을. 벌레가 다 깔아 먹었어. 와, 어떻게 이렇게 알뜰하게 깔아 먹을 수 있지? 진짜, 진짜 놀랍네요, 벌레가. 와, 사막에는 이게 벌레를 조심해야 되거든요. 병은 없는데 충은 많아요. 어? 이건 뭐야? 우와, 잎이 하나도 없는데 가지가 달렸어요. 이야, 이것도 기적이다, 기적. 이야, 이거는 이거 아까워서 먹겠나? 이거 완전히, 이건 천연기념물이야. 뭐 어떻게 잎이 하나도 없는데 가지가 이렇게 달렸지? 멋집니다, 멋져. <laughs> 나중에 반찬 해 먹어야 되겠다. 근데 이건 뭐야? 이거는 제가 심은 건 아닌데요. 와, 이거, 이거는 그죠? 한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파입니다, 파. 이거는 라민이 심었나? 제 생각에는 라민은 이런 거 심는 성격이 아닌데 누가 심었지? 아마 김서방이 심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흙 색깔도 여기랑 여기랑 다르네요. 여기 아주 촉촉한 수분이 있고 김서방이 이렇게 북주기를 했나 봐요. 이거는 흙 색깔로 봐서는 아마 어제, 어제 한 것 같은데 흙 색깔이 지금 촉촉해요. 역시 김서방이 부지런하네요. 이렇게 또 텃밭에 파도 심어놓고. 네, 여기는 모링가입니다. 와, 이건, 이것도 이상하네. 제가 이월 달인가요? 이걸 수확을 한번 했는데 지금이 시월 초잖아요. 시월인데 와, 또 이렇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와, 이거 일 년에 두 번 수확이 가능하네요. 이야, 대단하다. 와, 와, 종자가, 안에 종자가 엄청 잘 여물었어요.
와, 이것도 일 년에 두 번 수확 가능하네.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이게 보통 나무가 일 년에 두 번 생장하거든요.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나무가 일 년에 두 번 생장합니다. 봄에 한 번 생장을 하고요. 그리고 가을에 한 번 더 생장을 합니다. 그 온도 때문에 그래요. 여름에는 고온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생장을 거의 멈추거든요. 어, 세네갈도 마찬가지네요. 세네갈은 사, 오, 유월이 뭐 한국의 여름이죠. 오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그때는 생장을 멈추고, 지금 다시 온도가 어느 정도 뭐 사십 대 초중반까지로 내려가니까 다시 이 차로 생장을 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와, 이거 보세요. 이쪽 나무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네요. 여기도 지금 막 수확할 게 엄청나게 많네요. 수확을 하도 오랫동안 안 해서 나무에서 지금 골았어요. 와, 여기는 골았어. 그리고 여기 나무 보세요. 여기 유칼립투스는 이제 한 육 개월 되었나요? 제가 종자를 파종한 지 지금 육 개월 정도 되었는데 보시면 벌써 꽃이 피었어요. 와, 이것도 신기하네. 어떻게 육 개월 만에 또 꽃이 피냐? 굉장히 생장 속도가 빨라요. 이거 보면. 와, 여기 모링가도 지금 엄청나게 컸어요. 와, 이것도 거의 한 육 미터 정도는 컸네요. 와, 대단해요. 제가 이 모링가를 심은 이유는 여기 보면 이쪽 부분은 지금 태양빛이 비쳐서 햇빛이 비치고 있고 여기는 그늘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온도가 굉장히 낮죠. 그래서 여기 그늘 쪽에다 작물을 재배하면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양호하게 생장을 한다. 그래서 나무를 심어 가지고 일정 그늘을 만들어서 작물 생육에 좀 이로운 점을 주기 위해서 제가 모링가 나무를 심었습니다. 지금 그늘 형성이 점점 잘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기도 그렇고요. 저기도 지금 그늘이 많이 형성되어 가고 있죠. 네, 여기는 이미 그늘이 많이 졌습니다. 어, 이렇게 나무를 심고 또 이쪽 부분에는 작물을 심고 하는 그런 재배법을 퍼머컬처라고 해요. 이게 한국말로 하면 perma가 뭐 영속적인, 영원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영속적인 농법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나무를 심음으로 인해서 이쪽에 그늘이 형성되고, 여기는 이제 수-, 만약에 태양이 비친다면, 자, 이렇게 태양이 비친다면 수분 증발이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수분 증발도 억제해주고 온도도 떨어뜨려주고, 그래서 작물 생육에 좋게 해줘서 어떤 나무에서 받는 이점, 그리고 여기 나오는 작물을 다시 퇴비화해서 나무에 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죠. 이런 걸 이제 퍼머컬처라고 하는데요. 어, 제가 그걸 한번 이쪽 사막에 도입해 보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기에 이제 모링가 나무를 저렇게 많이 심고 있어요. 점점 점점 심을 계획이거든요. 더 많이 더 많이. 어, 과거에는 Sustainable Agriculture라는 단어가 유행했거든요. 지속적인 농법이죠. 우리말로 하면. Sustainable Agriculture의 특징은 화학 비료를 우리가 많이 사용한다. 그러면 토양이 어, 산성화되고 어, 토양에게 좋지 못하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토양을 살리는 농법, 어, 화학 비료 제초제를 덜 뿌리고 어, 친환경 제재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농법을 우리가 연구를 많이 했죠. 그게 이제 Sustainable Agriculture인데, 어, 또 최근에 트렌드는 음, permaculture라고 영속적인 농법, 이쪽 분야도 하나의 어떤 어, 농법에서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이 뭐 농업 전문 방송은 아닌데요. 제가 중간중간에 어, 농업 전문적인 얘기를 어렵지 않게 아주 쉽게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 들을 수 있게 한 번씩 전달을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지금 중간중간에 수박을 심었어요. 여기도 심었고, 아마 이것도 김서방 작품 같아요. 아, 김서방 부지런하다. 이거 수박을 다 심어놨어 지금. 예, 수박은 여기서 약 한 구십 일 정도면 모든, 어, 모든 게 끝납니다. 그래서 구십 일만 되면 아주 맛있는 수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쪽 사막 음보르비란 마을에 에, 수박을 도입을 했고, 그 수박이 지금, 음, 붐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수박을 좀 많이 심어라 라고 지금 제가 지도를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수박 재배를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여기 시트롱, 시트롱도 제가 어린 걸 요그만, 요만한 걸 심었는데요. 지금 키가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많이 컸어요.
예, 거의 이것도 뭐 일 미터 가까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아, 시트롱은 근데 아직도 꽃도 안 피고 열매도 안 맺었네요. 이거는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 따먹나? 언제 따먹어? 빨리 크거라. 네, 이거는 파파야. 파파야도 심었는데, 어, 아직 죽지 않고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고, 아, 이것도 그동안 비료를, 비료를 <laughs> 전혀 안 줬죠. 줄, 줄 비료도 없고. 그랬더니 잎이 지금 아주 연한 녹색으로 바래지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게 히비스커스인데요. 이야, 이거 뭐 다 죽어 가더니, 야, 우기 때 약간 비를 맞았어요. 그랬더니 이게 뭐야, 거의 나무가 되었어요. 이게 보면, 와, 지금 나무가 되어서 쓰러졌는데요. 여기가 줄기, 여기서가 뿌리잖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게 원, 원줄기에서 다시 이쪽으로 양쪽으로 갈라지고요. 와, 거의 뭐 나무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에, 여기는 비타민씨가 많아서 이게 잎을 빻아서 식용으로 먹거든요. 와, 이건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네요. 꼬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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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었어? 잘 있었나? 아이고, 이놈들 오랜만에 반갑네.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응? 너 정말 많이 컸다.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음, 제일 큰 수탉은 살아있고 검은색 한 마리도 살아있고, 아, 그런데 나머지 세 마리가 세 마리가 지금 없어요. 라민 보고 어디 갔느냐 물어보니까 어, 죽었다고 합니다. 죽었다고. 이 독수리 오형제였는데 지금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 남매만, 남매만 남았네. 남매만. 암수 요렇게만 남았어요. 음.
이야, 잘 먹는다, 잘 먹어. 제가 콩이랑 쌀이랑 땅콩이랑 마음껏 먹으라고 막 엄청나게 많이 줬습니다. 용감한 수탉만 와서 먹고 암탉은 저 낯을 많이 가리네요. 아직도 안 나옵니다. 도망가서. 아마 내가 피해주면 나올 것 같은데, 아, 편하게 먹도록 제가 피해 주겠습니다.